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힘드시죠? <laughs> 네. 어, 저희 예정했던 시간이 원래 아홉 시인데, 어, 네. 최대한 제가 빨리 끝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는, 에쿠. 잠시만요. 네, 저는 방희근이라고 하고요. 앞서 이제 소개해드린 이명순 소장님, 부소장님하고 그리고 이제 이재현 선생님하고 같이 팀을 이뤄서 엠엠아이 면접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두 분하고 달리 이제 저는 이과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과 출신이라서 이제 엠엠아이의 그 과학적 지식이 가끔씩 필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아주 가끔씩 학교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좀 제가 보충을 학생들의 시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엠엠아이에 관한 거는 앞에 두 선생님께서 이제 워낙 잘 설명을 해주셨고, 혹시 이제 좀 이해가 안 가시는 것들이나 모자라신 부분들은 자료집 아마 한번 정독을 해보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있으니까 이해는 가실 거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드릴 말씀이 고대하고 연대에 대해서만 좀 제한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엠엠아이 전체에 대해서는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없고, 앞에 두 분이 워낙 잘 설명을 해주셨고, 어, 연대하고 고대가 이제 다른 대학들하고 달리 의대를 가는 데 있어서 그 수학하고 과학에 대한 지식을 좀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면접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우선 연대 같은 경우에는 왜 안 나오니? 네. 위에 이제 보시는 것들이 연대 전형들인데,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그 모집 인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일, 제일 지금 메인 전형이 수시의 추천형, 교과 전형이죠. 그리고 수시의 활동 우수형, 그다음에 이제 정시 포션이 이렇게 있는데, 어, 수시 같은 경우에는 전형 상관없이 전체 연대는 제시문 면접을 봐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 들으신 엠엠아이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예, 그러니까 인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학생의 뭐 상황 혹은 관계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생으로, 어, 수학하고 과학을 물어보는 문제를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대 정시가 좀 많이 특이한데, 연대 정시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보셨던 엠엠아이 면접과 함께 그리고 과학 제시문 면접까지 같이 봅니다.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는 내신도 그렇고 면접도 그렇고 연대 들어가기가 제일 까다롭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수시보다도 연대 정시가 훨씬 더 지금 들어가기가 힘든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고대 같은 경우에는 전형에 따라서 면접 유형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좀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일단 제일 위에 보시는 요 고대 학추 같은 경우에는 그 교과 전형이죠. 교과 전형이라서 면접 없이 서류로 일괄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학업우수가 일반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는 어, 제시문 면접을 봅니다. 요 제시문 면접이라는 거는 수학하고 과학과 관련된 면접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열 적합은 거의 대부분 특목자사 아이들을 위한 전형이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실제로 합격생들을 보면 거의 그래요. 그래서 일반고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학업우수나 학교 추천으로 움직이고, 그다음에 특목 아이들이 이제 계열 적합으로 내려오는데, 어쨌건 계열 적합에서는 올해부터 엠엠아이 면접을 의대에 한해서 실시를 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학업우수하고 똑같이 제시문 면접을 봤었는데, 예, 올해부터는 이제 면접 유형이 바뀌니까 고대 지원하실 분들은 요거 반드시 좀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고대 정시도 지금 좀 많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올해부터 어, 기존에 이제 정시에서 보지 않던 면접을, 인성 면접을 추가를 하겠다라고 이제 고대 쪽에서 발표를 했어요. 근데 요 인성 면접이 거의 엠엠아이에 준하는 그런 면접이 될 거라서, 어, 고대를 학추나 학업우수, 그러니까 수시 일반고 친구들이 주로 가는 전형이 아닌 이상은 어, 엠엠아이를 이제 고대 같은 경우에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네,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이제 요 연대 제시문 면접하고 고대 제시문 면접 요거 좀 빨리, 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고대 같은 경우 먼저 보시면은 얘들은 좀 얘기하기가 편한 게 이천십오 년도 이후부터는 지금 면접의 유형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다고 하는데 그 난이도 올라갔다라는 게 제시문의 어, 양이 많아졌다? 그 정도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은 동일한데 제시문의 양이 늘고 문제의 양이 늘었다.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유형상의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으니까 이제 준비하던 대로 하시면 된다. 예, 그렇게 보면 되는데, 고대 면접은 요 공통 단어를 추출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어, 과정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게 이천십오 년도 당시, 이천십오 년도가 아니구나. 요게 한 이천십팔 년도 정도인데, 그때 고대 측에서 제시했던 그 예시 문제입니다. 예시 문제인데요. 이거 아직도 고대가 계속 우려먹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저도 똑같이 가져온 건데, 어, 제시문 가를 보시면 저게 그 우주의 생성 과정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 지금 교육과정상 애들이 통합과학에서 배우고요. 제시문 나를 보면은 어, 원소, 특히 이제 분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저거는 화학에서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제시문 다에서는 이제 그 중심 원리라고 해서 생물 아마 이에서 자세하게 배우긴 할 텐데, 뭐 통합과학 플러스 생물 일에서 배우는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시문 가나다에 걸쳐서 이제 물리, 화학, 생물, 네, 되게 다양한 문제들, 아, 그 되게 다양한 지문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대 예시 문제나, 아니, 고대 기출 문제나 혹은 이제 예시 문제 같은 거를 보시면은 어, 막 그 악보가 하나 주어질 때도 있고요. 그냥 그림이 나올 때도 있고, 그다음에 공식 하나만 딸랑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분야에 상관없이 되게 다양한 제시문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일 번 문제가 고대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 가장 유형화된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영역의 제시문에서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단어 혹은 개념, 그거를 찾아라. 예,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고, 그리고 요 단어하고 관련해서 실제 사례 들어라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자주 나옵니다. 요 실제 사례라고 하는 거는 거, 그 수학이나 과학에서의 실제 사례를 들어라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최근에는 사회과학에서의 혹은 사회 현상에서의 사례 들어라라고 하는 것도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 들어라라고 하는 게 가장 많이 나오는 팔로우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지금 반대되는 개념을 물어봤는데, 네, 그 공통 단어를 추출하고 난 다음에 시키는 게 뭐 지원자의 인성 혹은 지원자가 지원, 그 지원한 전공 분야 등등에 관해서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물어봅니다. 그래서 실제 출제된 문제들을 보시면은 어, 저 경계라는 게 이제 공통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회 현상에서의 예를 들어라. 아니면은 얘들을 사회에서 추구할 때 어떤 문제점들이 있겠느냐, 혹은 그 단어를 지원자 본인하고 관련해서 뭐 자유롭게 얘기를 해봐라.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공 분야에서 해당 단어가 왜 중요하냐, 혹은 자연현상에서의 사례를 들어라. 그 다음에 두 개의 공통 단어를 추출을 시키게 한 다음에 어떤 게 이제 더 너한테 있어서 바람직할 것 같냐, 이런 식의 문제들이 되게 다양하게 출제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작년도 예, 기출문제를 하나만 제가 간단하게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제시문 가를 보시면은 어, 요게 아마 지금 교육과정에서 물리 원에서 배울 겁니다. 예, 드브로이의 이제 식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제시문 나에 보시면은 여기 그림이 지금 날라갔는데 어, 그냥 자기장에 대한 간단한 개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마 중학교 때도 배울 거고, 그다음 제시문 다는 근육에서의 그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할 때 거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어, 움직임이 생기는지 그 원리, 요거는 생물 원에서 배워요. 요게 나오고, 그다음에 제시문 라는 주기율표의 정의가 간단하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뭐 생물, 화학, 물리 요런 얘기들이 다 섞여 있고, 문제 일 번에 보시면은 어, 공통적으로 떠오르는 개념, 요게 이제 또 기본적으로 출제가 되고요. 네, 살짝 꼬아서 그거에 반대되는 개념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반복, 반복이라는 거를 이제 공통 개념으로 찾아오시면 되고, 그거에 반대되는 거니까 반복 없이 그냥 일정하게 흘러가는, 그러니까 그 화학에서는 보통 사이클과 체인으로 구분을 해서 얘기를 하는데, 체인에 해당하는 이제 그런 거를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그거에 자연현상, 네, 사례 들어라. 되게 전형적으로 출제가 됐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 그다음에 아, 이게 지금 화면이 밝아서 날라갔는데, 어, 애들이 수학 원에서 배우는 무한등비급수 관련된 문제가 지금 삼 번에서는 출제가 됐어요. 요게 수능에 되게 자주 나오는 얘기고 보통 한 삼 점짜리나 사 점짜리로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 공, 저기 무한등비급수하고 엮어서. 그래서 가하고 라에서 공통으로 떠오른 개념이 아까 반복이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 반복을 수학에다 적용시켜라 라고 한 게 삼 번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뭐 설명회나 아니면은 뭐 상담을 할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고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 정도 제시문을 풀면은 어, 한 일주일도 준비를 안 해, 일주일 정도만 준비를 해도 보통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만 이제 전제는 어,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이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정도 준비를 하시면 충분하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지금 고대에서 엠엠아이를 보는 게 학업우수예요. 근데 학업우수가 이제 수능 이후에 면접이 있기 때문에 사실 고대를 위해서 요 면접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능 이후에 준비를 하셔도 네, 충분하실 겁니다. 충분하실 거고, 어, 문제 자체가 그닥 어렵지 않은데, 얍, 요게 이제 작년도 학업우수의 오후 문제입니다. 오후 문제인데 조금 어렵게 나왔던 게 제 제시문은 일부러 준비를 안 했어요. 일단 문제 자체를 보시면은 가와 나에서 공통점하고 그다음에 차이점 찾아라. 거의 뭐 국어 문제처럼 세팅이 됐죠. 그다음에 요 삼 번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준비를 했는데, 어, 가와 나에서의 어떤 차이점을 바탕으로 해서, 어, 수학적인 문제를 하나 풀어봐라. 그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 어? 죄송합니다. 네. 어, 요 수학적인 문제가 요거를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지금 문제가 어, 문항 일의 단어 삼으로부터 유추할 수 있는 요거고, 제시문 라를 설명해란데, 네, 제시문 라에 나오는 게 요 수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수식을 애들이 실제 적분을 하는 거를 문제에서 풀었어야 되는데, 저게 지금 치환적분이거든요. 예, 치환적분을 해야 되는데 수능에 저게 출제가 되면은 아마 그냥 저적분을 문제로 낸다 하면은 이 점 정도의 문제로 출제가 될 거예요. 아마도. 예, 난이도가 그닥 어렵지는 않은데, 아까 일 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오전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오후 문제도 마찬가지고, 수학적인 개념들이 조금씩 섞여 들어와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고대가 수학적인 얘기들을 거의 안 하고 과학에서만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저 되게 다양한 지문이라는 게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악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되게 다양한 지문들이 나왔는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의 문제를 보면은 수학 얘기들이 조금씩 섞여 들어간다. 예, 그 정도만 약간의 변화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면접 준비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교과서 제가 애들 보고 항상 보라고 하거든요. 교과서를 물리화학, 생물, 지구과학 플러스 수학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번씩 읽어봐라. 외우지는 말되 읽어는 봐라. 왜냐하면 사례 들어야 하는 게 항상 나오기 때문에 교과서를 보면서 사례 들 만한 이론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하고, 그다음에 플러스로 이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통합사회 교과서를 무조건 제가 읽어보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게 사회과학에서의 사례를 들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어, 이론 공부 플러스 지문 연습 정도만 하면은 사실 고대는 크게 어렵지 않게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대로 넘어가 보면은 어, 연대가 조금 골치가 아픈데 과거에는, 그러니까 이 과거라는 거는 저 이천이십 년도 삼 년 전입니다. 저때 이전에는 이과 친구들을 대상으로 해서도 인문계 스타일의 면접을 봤었어요. 그러니까 인문계 스타일 면접이라 함은 어, 너는 공부를 왜 하니? 예, 요런 거를 실제로 질문을 했었거든요. 공대 보는 친구들한테도. 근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애들이 면접 스타일을 완전히 확 바꿨습니다. 바꾸고 물리화학, 생물, 지구과학의 예, 투, 투까지 나오는 범위로 싹 바꿨어요. 그래서 그 모집 요강을 보시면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원, 투 플러스 어, 수학 원, 수학 투, 그 다음에 기백, 확통, 그 다음에 하나가 뭐죠? 미적. 미적까지 전체가 다 시험 범위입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수학 플러스 과학의 전 영역이 시험 범위로 들어갑니다. 연대 면접 문제가. 그래서 재작년까지는 그래도, 그래도 투를 다 배우지 않더라도 제시문에 있는 거 가지고 뽑아서 대답을 하면 되긴 했거든요. 근데 이따가 제가 뭐 금방 네, 그 작년 거 문제를 보여드리겠지만 작년 기출 문제는 안 배우면 못 풀게 세팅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생투를 공부를 안 했다. 그러면 대답 자체를 못하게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연대를 면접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 물화생지 투까지 다 공부를 하고 들어가는 게 정석이, 정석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공부할 게 겁나게 많다. 일단 연대 같은 경우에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지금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출제된 거의 주요 내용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한 거예요. 연대가 조금 그래도 고마운 거는 모의 면접 문제를 해마다 내주다가 작년엔 안 됐는데요. 그래서 초반에는 좀 모의 면접 문제를 내줬어요. 우리 면접 어떻게 볼 거다라고 면접을 내줬고, 추천형 활동 우수형 전부 오전 오후로 보다가 작년에는 오전 오후가 문제가 통합돼서 그냥 나왔습니다. 오전 오후 완전히 똑같이 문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저기 뭐지? 어, 시스템 반도체, 지금은 첨단 융복합 전형인가 그렇게 아마 이름이 바뀌었을 텐데, 네, 걔네도 문제 똑같이 유형 똑같이 면접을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문제에 출제됐던 그 주요 과학 내용들만 적어둔 건데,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화생지 상관없이 그냥 랜덤하게 출제가 됩니다. 자, 가끔 여쭤보시는 게 어, 나 생물 안 했는데 만약에 생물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해요, 쌤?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예, 그냥 못 풀고 떨어진다. 예, 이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데, 자, 이제 작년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게 작년도 기출문제거든요. 추천형 문제인데요. 제시문 가는 어, 저기 뭐지? 그, 그, 어, 광전효과하고 관련된, 예, 그런 제시문이 지금 간단하게 나오고요. 제시문 나는 그 오비탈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요거는 물리 얘기고, 요거는 화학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제시문 다는 지금 저 뭐지? 전도띠에 관한 얘기 나오고, 요거는 애들이 물리 원에서 배워요.
그 다음에 제시문 라로 가보시면은 광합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저거는 생투에서 배웁니다. 자, 근데 이제 일, 이 번 문제 같, 일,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문제 일 번이 어, 전자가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가지고 있음을 설명할 수 있는 실험을 하나 세팅해서 얘기를 해봐라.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배우는 게 하나는 광전효과 실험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불꽃 반응이나 아니면 스펙트럼 실험을 하면 되거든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광전효과 같은 경우에 물리 원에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불꽃 반응은 아마 물 원 플러스 통과해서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스펙트럼은 지원 플러스 통과해서 배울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실 원 수준에서 대답은 할 수 있고 애들이 물리 통합과학을 안 하는 일은 없으니까 통과 수준에서도 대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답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시문 가를 보고서도 만약에 친구가 공부를 좀 한 친구다, 그러니까 물리를 공부를 한 친구다라고 하면은 제시문 가보고 얘는 답변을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이 번도 보시면은 도체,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부도체 저거 설명하라고 한 건데 사실 요거는 제시문 지금 다에 나오는 네, 요걸 보고서 답변을 해야 되는데요. 어, 요거를 교육과정상 물리 원에서 배워요. 지금 물리 원에서 배우는데 안 배운 친구들이 요 제시문만 가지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빡셉니다. 그러니까 제시문 가지고 얘기는 할 수 있대 물리 원을 한 친구들이 훨씬 더 답을 잘할 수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번 문제가 제일 좀 그런데 어, 요 전자를 최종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물질을 밝혀라 얘기해란데 이것만 가지고는 답을 못합니다. 예, 요거는 그 엔에이디피에이치 환원 효소라는 친구가 이제 전자를 최종적으로 받아주는데 생투를 제대로 공부를 해서 외우지 않으면 답변을 못해요. 예, 답변을 못하고 질문 안 나옵니다. 전혀. 그다음에 명반응 과정과 산화적 인산화 과정이 어, 여기 지금 명반응은 어쩌고 저쩌고가 있다. 그다음에 산화적 인산화라는 표현 자체는 여기는 아예 안 나오죠. 그래서 간단하게는 나오지만 이것도 학습 안 하면 대답을 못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제가 추천형 보고 온 친구들한테 그 면접 문제 복기를 하고 활우형 들어가, 추천형이 수능 전에 있고 활우형이 수능 이후에 있어요. 그래서 활우형 수업 들어가가지고 제가 애들한테 어 문제가 좀 치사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무조건 외우고 들어가라 이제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일 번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번하고 삼 번은 학습이 없으면, 그러니까 암기가 없으면 답변을 못하는 구조로 출제가 됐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추천형 같은 경우는 어차피 아시다시피 내신이 이제 다 극단적으로 좋은 친구들이 들어오는 교과 과정이니까 거의 대부분 일반고 사이에서의 경쟁이 됩니다. 일반고가 이제 원 세 개, 투 두 개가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취하는 이제 구조니까 만약에 어 내가 생물을 안 들었다라고 하더라도 나하고 비슷한 조건의 친구들끼리 경쟁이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나아요. 추천형은 그나마 조금 나은데 요건 작년도 활우 기출이고요. 제시문 가를 보시면은 화학 평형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요게 통과 플러스 화학 이에서 배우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제시문 나에 보시면은 보자. 어, 요 어는 점 내림에 관한 현상이 나옵니다. 요게 화학 이에서 지금 배워요. 화학 이에서 배우고, 그다음에 제시문 다를 보시면은 저기 그 해수의 심층 순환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요게 지구과학 일하고 그다음에 통과에서 배우고요. 그다음에 라에 보시면은 세포막을 경계로 한 확산 얘기가 나오는데 요거는 통합과학 플러스 그다음에 어, 아마 생물 원에서 배울 겁니다. 그다음에 말을 보면은 당뇨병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요거는 딱히 뭐 공부를 그러니까 가르쳐 주지는 않을 거거든요. 교과 과정에 정규로 편성된 건 아니고 생물 원에서 아마 얘기가 얼핏들을 웬만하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설명을 해주실 텐데 어, 아무튼 정규 교육 과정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아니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문제가 이제 총 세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 어, 일 번은 그 용액의 총괄성이라는 게 이런 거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기를 해봐라. 일 번 문제가 제일 치사하다고 보거든요. 예, 왜냐하면 용액의 총괄성이 총 네 개가 있어요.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뭐 증기압력 내림, 그 다음에 삼투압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지금 제시문에 총괄성이라는 단어 자체를 일단 찾아볼 수가 없고요. 어, 요게 총괄성의, 어이, 요건 아니지. 죄송합니다. 어디 갔냐. 요 어는 점이 낮다. 요게 이제 총괄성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고요. 삼투압에 관한 얘기가 이제 총괄성의 또 하나의 사례긴 하거든요. 나머지 사례가 제시문에 안 나와요. 그래서 마찬가지고 화투에서 용액의 총괄성이 뭐다 해서 기계적으로 외우고 그거에 대해서 사례를 알고 있지 않은 친구들은, 다시 말해서 화투 안 배운 친구들은 일 번 못 풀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다음에 이 번도 보시면은 지금 해수의 심층순환, 거기에 영향을 주는 지구온, 거, 어, 죄송합니다. <laughs> 지구온난화가 거기에 어떤 영향을 주고 지구환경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해봐라. 자, 심층순환에 관련된 거는 지금 여기 얼추 나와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가 통과해서 배웁니다. 통과해서 배우기 때문에 이 번은 아마 요 앞에 문제 같은 경우는 애들이 제시문 보고 어느 정도 얘기를 했을 텐데, 문제는 이제 지구온난화가 그 이후에 어떤 영향을 줄 거냐. 요거는 최소 지원 정도는 배워야 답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것도 조금 치사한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세포막을 이용한 확산, 그 다음에 적혈구 부피 변화. 요거는 통과해서 배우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어디 갔지? 제시문 나에 나오는 얘기가 있으니까 요 정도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제시문만 보고서 얘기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화투를 안 배우면 전혀 못 푸는 문제가 출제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기존에 재작년도까지는 어, 제시문만 보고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었는데 작년 기점으로 해서 학습과 암기가 없으면 이제 문제를 못 푸는 식으로 출제가 되었다.
활우형은 지금 연대가 요렇게 면접을 바꾼 게 그 특기자 전형을 없애면서부터 면접이 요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특목자사 애들이 들어가는 특기자 전형이 사라지고 지금 저 활우형에서 일, 저기 일반고 친구들하고 특목자사 친구들이 같이 경쟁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과고나 영재고 친구들은 물화생지를 이제 다 배우고 들어오죠. 그래서 활우를 쓰시는 경우는 사실은 이제 이 면접 때문에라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경쟁하는 애들이 과고나 영재고 대상이 분명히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친구들은 지금 이 면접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다 배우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 네. 요 만약에 이제 활우형으로 의대를 노리시는 케이스에는 면접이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반드시 사실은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유가 된다면 그 이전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작년도 기점으로 좀 문제가 많이 치사해졌다. 그 다음에 재작년도부터의 조금 변화는 전형 간의 난이도도 약간은 생겼어요. 그러니까 추천형이 어, 활우형보다 조금 더 쉬워지는 경향성을 보이고요. 어, 작년에 이제 제시문에 없는 내용들 출제가 됐고, 그다음에 어, 면접일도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재작년부터 요거, 재작년부터의 변화인데, 면접일이 활우형 같은 경우는 수능 본 주에 토요일 날 면접을 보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준비할 시간이 사실상 일 차 발표가 나고 난 다음엔 이틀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틀 만에 물화생지 이를 다 돌린다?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활우 같은 경우는 반드시 물화생지 이를 공부를 좀 하고 들어와라. 그다음에 작년 문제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데 재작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수학 문제 푸는 게 또 출제가 됐었거든요. 요게 또 올해 갑자기 들어오지 말란 법이 없어가지고 수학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연대 활우는 좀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까지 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 활우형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미리부터 준비를 하시고, 네, 특히 이제 요거 없이는 지금 아예 손을 못 대는 그런 면접 문제들이 있으니까 예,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